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케이비금융지주 오십만 원, 현대자동차 백만 원이 넘어설 때까지 함께할 투자자의 모임. 지난 칠월 중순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제법 강한 동반 하락세가 이어졌고 이런 하락 과정은 삼 개월이 지난 시월 하순까지 이어진 바 있다. 이 시기 나타난 하락 과정은 지난 칠월 이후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 물가 상승세를 억누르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고 물가를 잡기 위한 마지막 하락 과정이라고 하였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은 더 이상 유동성 장세의 흐름을 전개시킬 수 없는 강력한 물가 상승세의 압박에 시달렸고 이를 수습하기 위한 노력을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 우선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는 주식시장이 상승세를 멈추고 물가 상승세가 진정되기를 기다린 바 있다. 그렇지만 상승세를 멈추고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가파른 물가 상승세는 진정되지 않고 계속 지속되므로 이를 강하게 누르기 위해서는 특단의 조치들이 필요하게 되었다. 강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 물가를 잡기 위한 특단의 조치들은 우선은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것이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미 연준은 가히 충격적인 방식으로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하였다. 이런 기준금리 인상만으로 물가를 제대로 잡기는 힘든 만큼 또 다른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였는데 수요를 큰 폭으로 감소시키는 세계 주식시장의 큰 폭의 동반 하락세가 필요하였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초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고 난 후 물가를 제대로 잡기 위해 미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시점 세계 주식시장에서는 먼저 유동성 장세를 마감하는 동반 하락세가 발생하였다. 그리고 유동성 장세를 마감하는 하락 과정이 발생하고 난 다음 추가로 보다 강력한 새로운 하락 과정이 나타났다. 이천구 년 삼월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하순까지 초장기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던 나스닥 시장이 추세적 하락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이런 추세적인 하락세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순까지 이어졌다. 이 과정에 나스닥 시장은 최고점에서 삼십팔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였고 세계 중요 시장들 또한 이에 준하는 하락 과정이 나타난 바 있다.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물가를 잡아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인 상태에서 미 연준은 충격적이고 연속적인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특별한 조치를 취한 바 있다. 그리고 이런 조치와 맞물려 세계 주식시장 또한 삼십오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동반 하락세가 발생하면서 물가 상승세에 결정적으로 작용하는 수요를 큰 폭으로 감소시킴으로 물가를 제대로 잡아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 이 결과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 퍼센트를 넘어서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는 삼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렇지만 지난 칠월 이후 재차 상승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를 강하게 누르기 위하여 지난 칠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은 동반 하락세가 나타난 바 있다. 바로 이 시기 나타난 세계 주식시장의 동반 하락 과정이 물가를 잡기 위한 마지막 하락 과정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다. 이번에 제대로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불거져 나온 물가 문제는 제대로 해결되므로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은 더 이상 물가 문제로 구속을 받지 않게 될 것이다. 물가가 제대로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려면 오는 십이일 발표되는 십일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내년 일월 초순 발표되는 십이월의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제법 큰 폭으로 떨어져야만 한다. 이런 모습만 보여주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특별한 사정이 발생하지 않는 한 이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물가 문제가 주식시장의 흐름에 더 이상 장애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세계 경제가 당면하였던 최대 과제였던 물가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면 당면한 최대 과제는 침체 국면에 놓인 세계 경제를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시키는 것이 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순 이후 나타난 상승 시도에서 향후 세계 주식시장에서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이미 드러낸 바 있다. 다만 당시의 상황에서 물가 상승세가 여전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세계 주식시장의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는 준비 과정을 완성하는 상승 시도로 나아가는 것은 쉽지 않았다. 이런 점에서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는 일 단계 상승 과정인 준비 과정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 이천십육 년 이월에 이십삼 개월에는 미치지 못하겠지만 이에 준하는 기간을 필요로 할 것이라 하였다. 이로부터 현재 십사 개월로 접어 들어가고 있다. 이제 한두 달만 지나면 물가 문제에서 제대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을 맞을 수 있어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는 상승 시도로 나아가는 데 있어 속도를 낼 수 있는 여건을 갖출 수 있게 된다. 물가가 제대로 꺾였다는 신호를 보여줄 때까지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제대로 꺾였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판단을 갖게 되는 시점에는 빠른 속도의 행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작년 시월 중순 이후의 행보에서 세계 주식시장의 새로운 큰 장의 흐름을 전면에 나서 이끌어 나아갈 시장으로 지목한 일본 시장의 경우 자동차와 금융주의 제대로 된 상승 구도를 구축하고 있다. 세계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내겠다는 보다 구체적인 행보는 일본 시장이 구축한 상승 구도를 가동시킴으로 먼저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 세계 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미국의 대형 금융주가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서는 상승 시도가 나타날 경우 세계 주식시장의 새로운 큰 장을 만들어 내고자 하는 행보는 더욱 구체적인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 우선은 물가가 제대로 잡히는 과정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첫 신호를 보여줄 다음 주 화요일 저녁에 발표될 십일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느 정도 떨어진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를 살펴봐야 하겠다.